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소원을 가지고 그 마음을 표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거절하셨다라는 내용과 다윗의 그 마음을 거절하시면서 동시에 다윗의 그 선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영원한 왕조, 견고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약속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에 모셔드리고 이스라엘 나라가 평안해졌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언약궤가 있는 곳, 그곳을 바라보면서 다윗은 마음 아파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는 성막이라고 하는 장막 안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 장막을 바라보면서 늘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다윗성에 있으면서 자기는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자기는 아주 좋은 재료로 그렇게 지은 궁에 살고 있는데 궁에서 내다보이는 그 이렇게 성막은 그냥 천막이었습니다. 그 천막 휘장 안에 그렇게 언약궤를 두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장막에 거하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이 많이 힘들기도 하고 미안한 마음도 있고 이래서 혼자 고민하다가 나단 선지자를 찾아가서 자신의 죄송스러워하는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성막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더 잘 사는 것, 자신이 좀 더 편안해지는 것, 이 자기가 다스리는 나라가 더 잘 되는 것, 그런 정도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 더 좋아지고 하나님의 집이 좀 더 새로워지는 것, 여기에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께는 집이 필요가 없습니다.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세상의 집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 이 땅에 집이 필요해서 성막을 만든 게 아니라 이 성막도 순전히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 만나는 장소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성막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이 땅에서 굳이 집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은 없고 모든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는 다윗은 지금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왕궁과 또한 하나님의 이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두는 성막과 비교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천막 안에 계시는데 내가 이 왕궁에 살아도 되겠나, 이런 마음에 죄송한 마음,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마음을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좀 더 잘 대접해 드리고 싶고 하나님께 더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생긴 다윗의 마음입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가서 자기의 하나님을 향한 소원을 그렇게 아뢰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이 소원의 이야기는 참 이렇게 기특한 생각이고 이렇게 하나님을 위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중심을 보시면서 다윗의 소원의 이야기를 들으셨던 하나님은 그래도 다윗에게 성전 짓는 것을 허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허락지는 않았지만 다윗의 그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 엄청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7절 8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때까지 너를 여기까지 인도한 내가 앞으로 너의 이름을 존귀하게 해주겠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10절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왕조를 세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14절에 보면 거기 다윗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을 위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다윗을 기뻐하셨는데, 그 기뻐하시는 다윗을 기뻐하시면서 다윗에게 엄청난 복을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다윗에게만 아니라 다윗의 후손에게. 다윗이 왕이 되었지만 사울은 사울 한 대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왕이 된 다윗에게 너의 후손 전부 다가 계속해서 왕이 되는 왕조를 세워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그러면서 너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도록 그렇게 만들겠다, 그렇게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히 세우시겠다, 이 말은 결국에는 아들 솔로몬 통해서 그 성전을 짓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게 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면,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그 삶, 우리 자신의 삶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삶, 어느 게 더 영향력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고 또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 생각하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일하시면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 이상의 일들을 하나님이 해나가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 측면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일하실 겁니다. 이건 우리뿐 아니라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동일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언제나 우리가 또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늘 언제나 생각해야 될 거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 뭔가, 이것을 늘 마음에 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내 인생을 늘 이렇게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위해서 생각하고 하나님 위해서 헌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실제로는 공짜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모든 부분들은 공짜로 은혜로 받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걸로 그냥 끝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 앞에 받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나의 인도자로 또 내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우리가 모신 사람이라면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나는 다윗처럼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내가 생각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내 마음을 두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다윗처럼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위하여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오늘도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